안녕하세요, 포밸브입니다.
暴走族ってすごいやっぱり危険にさらされてる わけですよ、常に。
오늘 영상의 주제는 오토바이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주제, 각 나라의 폭주족의 역사와 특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나라인 미국과 일본의 폭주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폭주족이란 사전적인 의미로 자동차나 오토바이를 타고 길거리에서 떼를 지어 난폭하게 달리는 무리들을 일컫습니다. 이러한 폭주족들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오토바이에 대한 시선이 자연스레 곱지 못하죠. 일본이나 미국보다 비교적 늦게 오토바이가 유입된 우리나라는 앞에 두 나라에 비해 폭주족에 대한 역사나 규모가 크지는 않았지만 비행 청소년이나 각종 위협, 난폭 운전 등의 이유로 사회의 악으로 치부되었는데요. 우리나라에 비해 역사가 오래되고 규모도 훨씬 큰 두 나라의 폭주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의 폭주족은 원문으로는 보소조쿠라고 불리웁니다. 일본 폭주족의 역사는 천구백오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일본은 세계 이 차 대전에서 패망한 이후 막대한 빚을 지며 경제가 어려워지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발발한 한국전쟁으로 인하여 다시 경제성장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미국은 이 차 대전 당시 남아있던 일본의 여러 군수공장 등을 통하여 한국전쟁 당시 필요한 탄약이나 폭탄 등의 생산을 맡겼고 이것이 다시금 일본 경제를 살릴 수 있는 희망이 되었죠. 이러한 호경기는 전자제품 등의 발전에 영향을 끼쳤고 오토바이 산업도 전반에 걸쳐서 큰 성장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Crossed
이러한 경제성장을 발판으로 일본에서는 지금의 혼다, 가와사키, 스즈키, 야마하와 같은 오토바이 회사들이 눈부신 성장을 이루어내고 일반인들에게도 손쉽게 보급이 되면서 자연스레 오토바이 인구가 급증하게 되었습니다.
looking of adrenaline, a source that would find out of motorcycle of vehicle. Not only fairly affordable, only started to recover.
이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폭주족은 천둥족이라 불리우는 무리들이었는데 이들은 공도에서 굉음을 내며 누구의 머플러 소리가 더 좋은지를 겨루고 엄청난 스피드를 즐기는 동호회 정도의 규모였습니다.
Japanese cars also well over decades to truly find its more thrilling and interesting cars. Also allowed a group of bikers to ride and excitement for the most dedicated pilot, fairly adventurous Not only those
부모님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어 용돈을 많이 받는 고등학생들부터 알바 등으로 돈을 버는 학생들까지도 고등학교 입학함과 동시에 면허를 취득하고 오토바이를 구매하는 학생들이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but would also get the chance to be part of a group. I can inspirations might have been rebels had almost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스피드를 즐기는 무리들에 지나지 않았죠.
kamikaze generation by the early
이러한 이들이 폭주족으로 변질되게 된 점에는 아직까지 명확한 이유가 있지는 않지만 가장 큰 원인으로 손꼽히는 점은 세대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with the generation was only interested in riding a lot. Slowly but surely crept its way.
전후 세대인 부모 세대와 그때즈음 태어난 청년층들의 의견 갈등이 심해지며 젊은 층들의 반항심이 나쁜 쪽으로 표출되며 각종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켰다는 것이 하나의 정설인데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일본에서 처음으로 이러한 집단들을 폭주족이라 명명하는 사건인 도야마 사건이 일어납니다.
Violence, some Former members to military. Gangs kamikaze. They most that were established were even more powerful fighting were their large-scale
이 사건은 도야마라는 일본의 지역에서 삼천 명에 가까운 젊은이들이 떼를 지어 오토바이나 자동차 등으로 몰려다니며 길가에 세워져 있는 차량을 부수고 상점을 약탈하는 등의 사건이었는데요.
both. They can best be described as big and of course very raids. First took place on They also required a lot of planning, as well as
이 사건을 계기로 일본 경찰은 오토바이나 차량 등으로 떼를 지어 다니며 사회 문제를 일으키는 이들을 폭주족이라 명하기 시작했습니다.
every rider work. Both started the bike this.
이 사건을 계기로 일본 저역의 이러한 폭주족 집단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며 칠십 년대 후반부터 팔십 년대에 이르러서 대폭주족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Now, these adjectives were when it supervised the activities generation. Media soon gave them
이러한 대폭주족 시대에서도 가장 유명했던 한 그룹이 바로 관동연합입니다.
Japanese. nineteen seventy-two
불량 청소년들이 모여 폭주를 끼고 패싸움을 하던 폭력 서클에서 점차 규모가 거대해지며 구십 년대까지 한창 때는 구성원이 무려 이천 명이 넘어가는 대조직으로 성장하며 각종 사회 문제들을 일으켰죠.
were usually among teenagers. Dropout. Order was actually of the Yakuza and Bosozoku.
하지만 경찰의 대대적인 단속으로 와해되고 구십 년대 말 이 조직의 출신이었던 이들이 나와 블랙 엠페러, 극악, 스펙터 등의 유명 폭주족으로 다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The gang was criminal teenagers. This called Black Emperor openly disobey and even
이때 재탄생된 폭주족들은 이전의 사회 문제를 일으키는 수준을 넘어서서 본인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아무렇지 않게 범죄를 저지르는 범죄 집단으로 성장합니다.
gangs also and subsequently were serious another seventy-two station
특히 이 중에서도 블랙 엠펠러의 창시자이자 수장이었던 미타테 시니치는 여러 살인사건과 범죄에 연루되어 해외로 도피 중이고 현재까지도 인터폴의 수배를 받고 있습니다.
involving two rival gangs. First time ever gangs in both cases, new recruits thanks to a certain degree of dissatisfaction society.
폭주족들은 이러한 구역 다툼 때문에라도 민간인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뿐만 아니라 폭주족들끼리의 나와바리 싸움도 빈번했는데요.
Both Yakuza and members often sense as well as an outlet for their frustration.
이 중에서도 폭주족 역사상 가장 큰 싸움이었던 시치리가마 사건이 발생하는데, 이는 카나가와 레이싱 연합과 씨알에스 연합, 정광현 등 약 육백여 명 정도가 패싸움을 벌였고 경찰 다섯 명을 포함한 스물일곱 명의 큰 중상자와 더불어 차량 사 대가 완전히 전소되었고 이때 체포된 인원은 무려 사백칠십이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일본 정부는 폭주족의 심각성을 다시금 깨닫고 대대적인 단속에 이르게 되는데요. 우선적으로 무차별적으로 면허를 취득하여 오토바이를 탈 수 있는 것이 아닌 면허 체계를 보다 세분화하고 시험 등의 난이도를 높여 오토바이 입문의 벽 자체를 높여버렸습니다. 현재 일본의 오토바이 면허 시험 난이도를 보면 바로 이해가 가실 테죠.
이후 오토바이 두 대가 나란히만 달려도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십만 엔 이하의 벌금, 면허 취소 등의 강력한 단속도 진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정부의 강경한 정책과 단속에 더불어 일본의 젊은이들의 인식이 점차 변화하게 되면서 폭주족은 쇠퇴의 길을 걷게 됩니다. 요즘 청소년들은 이전에 특공복을 입고 화려하게 튜닝된 오토바이를 끌고 소란을 피우는 행위 자체를 촌스럽다고 느끼며 폭주족은 그저 옛날의 촌스러운 아저씨들의 전유물로 남게 되었죠.
中には普通の職に就かず。
오늘은 간략하게 일본의 폭주족의 시작과 쇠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은 아직까지도 미국 내에서 엄청난 규모로 활동하고 있는 미국의 폭주족 바이크 갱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알라하세요.